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여름철 대표적인 남친룩 아이템 니트 셔츠 스타일링 총정리. 요즘 인스타나 소개팅 룩에서도 두 아이템은 빠지지 않고 등장하죠. 오늘 컨텐츠에서는 요즘 옷 잘 입는 사람들을 찾아 한 분 한 분 동의를 거쳐 따라하기 쉬운 베이직 코디부터 멋스러운 유니크한 스타일링까지 정성스레 준비했으니까 마침 최근에 불빛 쇼핑하신 분들 이번 여름에 어떻게 스타일링하면 좋을지 참고하시면 좋겠죠? 그럼 지금부터 여름 남친룩 최강자 함께 찾아보시죠. 무더운 여름의 니트 라고 하실 수가 있지만 요즘엔 섬유 산업의 기술 발전으로 여름용 원단을 사용한 서머 니트들이 많아 감성진 여름 남친룩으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특유의 조직감 덕분에 고급스러운 인상을 주고 색감 선택만 잘해주신다면 놀러가서 인생샷을 건지기에도 좋죠. 다양한 여름 니트 코디를 통해 니트가 여름에도 충분히 매력적인 아이템이란 걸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이번 아이템은 장마를 타겟으로 베이지 블랙 두 컬러를 활용한 미니멀 코디입니다. 스트라이프 니트 배색에 맞춰 팬츠와 신발을 선택해준 게 특징으로 두 개의 색만을 사용했지만 스트라이프 패턴 덕분에 심심하지 않게 스타일링이 가능하죠. 최근 유행하는 기장감의 버뮤다 팬츠를 매치해서 이공이오 버전의 여름 감성 코디 완성해 주셨는데요. 스타일과 장마철의 편의성 둘 다 잡을 수 있겠죠? 다음 코디는 정석적인 댄디 미니멀 코디. 직장인 출근룩부터 하객룩까지 두루두루 활용 가능한 심플한 스타일의 코디인데요. 여름엔 색감 활용이 정말 중요해서 가져온 코디입니다. 오픈 카라 니트에 포터리 chino 팬츠를 매치했는데 melange gray와 라이트 베이지 컬러가 조화롭죠? 다른 색을 가졌지만 비슷한 톤으로 통일해줌으로써 모던한 느낌의 꾸안꾸 스타일링을 완성한 코디입니다. 전문 용어로 tone in tone 코디라고 하죠. 이번엔 조금 다른 무드로 니트 스타일링 준비했는데요. 캐주얼 룩을 즐겨 입는 분들에게도 여름 니트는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죠. 스트라이프 패턴 속 컬러들을 활용해 팬츠와 모자를 선택해주고 컬러들은 tone on tone으로 은은하게 이어줬고요. 아이보리는 신발과 양말을 선택해줌으로써 자연스럽게 컬러를 이어주게 만들었죠. 모자 좋아하시는 분들이 참고해보면 좋을 꾸러기룩 코디입니다. 이번 코디는 니트를 활용한 가장 스탠다드한 미니멀 룩 코디인데요. 짜임이 굵지 않은 케이블 패턴의 니트를 활용해주면서 트렌디한 실루엣의 curved 팬츠로 대비감을 만들어줬죠. 여름엔 아이보리 니트의 데님 팬츠 조합은 실패할 수 없는 베스트 꾸안꾸 코디라 생각합니다. 더비슈를 활용해 전체적인 무드를 톤 다운 시켜준 만큼 뿔테 안경의 활용도도 돋보이죠? 다음은 스트라이프 니트 활용 코디. 이번 룩도 모노톤으로 색을 두 가지로 제한해서 미니멀한 느낌을 잘 살려준 코디라 생각하는데요. 블랙 화이트 스트라이프 패턴이 들어간 만큼 시원한 인상을 주는 화이트 팬츠를 과감히 선택해 피지컬적인 장점도 함께 극대화해준 코디입니다. 하체 라인에 자신감이 있는 분들이라면 참고해보시면 좋을 코디죠. 이번 아이템은 스트라이프 패턴의 크로셰 니트 코디입니다. 일반적인 스트라이프 티셔츠는 코디 활용도에 한계가 있지만 크로셰 니트는 재질감에서 주는 에스닉한 무드 덕분에 조금 더 여름 감성을 녹여서 스타일링하기가 좋죠. 휴양지에서 특히 잘 어울리며 리조트룩 감성을 내기 좋습니다. 어깨가 딱 맞는 레귤러 핏 니트에 낭낭한 버뮤다 팬츠 핏을 대비시켜 이공이오 버전의 스타일리시한 코디 보여주셨고요. 버뮤다 팬츠의 양말 조합은 올해 특히나 국룰 조합이죠.
이번 코디는 폴로 스웨터를 활용한 깔끔 미니멀 코디입니다. 최근 미니멀 코디를 즐겨 입는 분들 사이에서는 팔통이 딱 붙는 레귤러 핏 상의가 트렌드의 중심에 있죠. 블랙과 베이지 chino 팬츠만으로 심플한 스타일링 보여주는데 이번 코디 핵심은 팔통에 있고요. 포멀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은 변화하는 트렌드 캐치해서 입어주시면 좋겠죠? 저도 올여름은 팔 운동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도 카라 니트의 와이드 팬츠. 비슷한 코디 조합이지만 색감을 다르게 활용하니까 전혀 다른 무드가 연출이 되죠. 탁한 빛깔의 브라운 니트와 워싱이 돋보이는 데님 팬츠를 매치했는데 빈티지한 색감이 어우러져 샌들 활용과도 잘 어울리는 모습입니다. 한 끗 다른 빈티지한 무드 더하고 싶은 분들 참고해주시고 이번 아이템도 상의는 레귤러 핏으로 매치를 해주셨네요. 이번 코디도 스트라이프 카라 니트를 활용한 심플한 미니멀 룩 코디입니다. 올해는 특히 스트라이프 패턴 니트에 더비슈즈 조합이 많이 보이죠? 니트와 더비슈즈 컬러를 통일해주고 바지는 톤 다운된 브라운 chino 팬츠를 활용해서 전체적으로 톤 다운된 무드이지만 또 은은한 포인트를 살린 미니멀 룩을 완성해주셨죠. 이번 코디의 또 다른 핵심은 핏으로 레귤러 핏 상의에 curved 팬츠의 대비감을 살려주는데 핀터레스트 무드의 감성 미니멀 룩 핵심 핏 참고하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최근 상의를 레귤러하게 입는 트렌드가 지속되면서 상의 기장도 상당히 짧아진 모습이죠. 그래서 어느 정도 키가 있으신 분들은 딱히 덧입을 하지 않더라도 상하의 밸런스를 통해 비율 좋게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 디자이너의 감각이 돋보이는 에잇 버튼 카라넥에 와이드 팬츠를 대비시켜 스타일링을 해준 코디고요. 소매가 긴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처럼 소매 롤업도 참고해보시면 좋겠죠? 다시 돌아온 스트라이프 니트 코디. 가장 심플하게 활용할 수 있는 미니멀 코디 조합이지만 허리춤에 키링과 뿔테 액세서리를 활용해서 룩에 은은한 포인트를 더해준 모습이죠. 상하의와 액세서리는 전체적으로 모노톤이 사용된 만큼 스웨이드 슈의 색감을 통해 포인트를 준 모습도 귀엽습니다. 특히 마른 체형분들이 참고해보시면 좋을 코디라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다시 포멀한 무드의 비즈니스룩 코디. 이번에도 몸매를 드러내주는 레귤러 핏 카라 니트에 세미 와이드 핏의 블랙 팬츠와 더비슈를 통일시켜 다리가 길어 보이게끔 스타일링을 해주셨는데요. 격식과 최근 트렌드를 동시에 만족시키면서 결혼식 같은 포멀한 장소에도 잘 어울리는 룩이죠. 삼십 대가 넘은 나이부터는 공적인 장소에도 참석을 자주 하는 만큼 단정한 아이템과 최신 트렌드 핏 참고해서 스타일링 해주시면 좋겠죠? 마지막도 심플 단정한 미니멀 룩 코디. 확실히 이젠 카라 니트가 단정한 여름 코디의 핵심으로 자리 잡은 것 같아요. 이번 코디도 레귤러 핏 상의를 매치해주면서 semi flare fit의 팬츠와 더비슈를 코디해주었는데요. 계속해서 비슷한 느낌의 코디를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바지 핏의 변화만으로 약간의 디테일 차이가 나오고 있죠. 상의는 레귤러 핏으로, 하의는 취향껏으로 이번 시즌 트렌드 기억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름에도 셔츠는 그야말로 클래식한 남친룩의 정석이죠. 시원해 보이고 단정하면서도 체형 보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남자들의 필수 아이템입니다. 코튼, 린넨, 시어서커 등 다양한 소재 덕분에 출근 룩부터 데이트룩, 휴양지룩까지 두루두루 활용할 수가 있죠. 오늘은 다양한 무드에 어울리는 셔츠 코디 소개하면서 셔츠의 매력을 한번 소개해볼게요. 첫 번째 코디는 힙한 무드를 살린 반팔 셔츠 코디. 세미 오버핏의 은은한 체크 패턴을 활용하면서 팬츠로 포인트를 살려준 코디인데요. 상의와 가방, 신발은 단색으로 심플하게 가주면서 Parachute fit의 카고 팬츠를 더해 실루엣적으로 유니크한 무드를 살려주셨죠. 두 번째 코디는 스트라이프 셔츠를 활용한 여름 미니멀 룩. 니트 패턴은 주로 가로 스트라이프가 많이 보였다면 셔츠 패턴은 주로 세로 스트라이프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블랙 아이보리 깔끔한 구성에 소매는 롤업해주면서 팔의 노출도를 높여줬고요. 바지와 신발, 가방은 컬러톤을 통일해주면서 미니멀한 느낌을 극대화해주셨죠. 그러면서도 소재 차이를 통해 심심하지 않게 스타일링을 잘해준 모습입니다. 블랙 좋아하시는 분들 특히 참고하시기 좋겠죠? 이번 코디는 빈티지 에스닉 무드를 더해준 셔츠 코디입니다. 브이넥 sleeveless를 이너로 매치해주면서 workwear 디테일이 들어간 셔츠를 롤업으로 코디해주면서 남성미를 더해주었는데요. 목걸이나 키링 같은 액세서리로는 에스닉 무드를 더해주면서 핀터레스트 무드의 빈티지 스타일링을 완성해주셨죠. 여름 코디가 어떻게 보면 단조로워 보일 수가 있지만 액세서리 활용만으로 색다른 무드를 연출할 수 있는 만큼 어떤 아이템을 더하면 좋을지 고민이던 분들 참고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엔 특히 키장남 분들 참고해보시면 좋을 코디입니다. 비율을 좋게 보일 수 있는 공식이 여러 첨가된 코디인데요. 이너와 팬츠는 블랙으로 통일해주면서 세로로 시선이 확장되게 색감을 활용해주셨고, 위에 매치한 체크 셔츠는 크롭 기장을 선택해서 상체보다 하체의 비중을 실어줬죠. 거기다가 바지와 신발에 컬러감을 더해 기장남이지만 스타일리시한 무드가 훨씬 돋보입니다. 크롭 기장의 셔츠인 만큼 키링 활용도 돋보이죠. 다음은 캐주얼한 무드의 반팔 셔츠 코디. 오버핏 셔츠에 버뮤다 팬츠, 양말에 운동화 조합으로 딱 이십 대 대학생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남친 코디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스카이 블루 색감의 셔츠는 특히나 보기만 해도 시원한 느낌을 주는 만큼 여름 남친룩의 필수 아이템이라 할 수 있죠. 가볍게 외출할 때나 지인들을 만날 때 신경 쓴 듯 안 쓴 듯 스타일링하고 싶은 날 제격인 코디입니다. 이번 코디는 섹시함이 돋보이는 여름 셔츠 코디입니다. 웨스턴 감성의 데님 반팔 셔츠와 함께 블랙진과 첼시부츠 조합으로 미니멀 락 시크 스타일을 완성해 주셨는데요. 반팔 셔츠는 주로 베이브를 추천드리는 편이지만 락 시크 무드를 더할 땐 역시나 너딥이 제격이죠. 이런 코디의 한끝 완성도를 높이는 웨스턴 벨트까지 tone and manner를 확실하게 챙겨준 모습입니다. 주로 마른 체형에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고요. 비율과 섹시한 무드 둘 다 챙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을 드릴게요. 이번 코디는 특히 여름 휴양지에서 잘 어울리는 셔츠 코디죠. 블랙 셔츠에 슬랙스는 자칫 단조로울 수 있고 밋밋한 인상을 줄 수가 있지만 반팔 반바지 조합으로 노출도를 높여준 만큼 밋밋하지 않고 시원함과 시크함을 동시에 챙길 수 있거든요. 베이지 컬러의 스웨이드 블로퍼와 함께 토트백을 매치해 시티 룩, 리조트룩 어디에서든 활용도 높은 꾸안꾸 스타일입니다. 작년부터 유행하고 있는 geek chic 스타일링, 올해 더 길어진 버뮤다 팬츠 트렌드와 만나 너드력을 조금 더 진화시켜주었는데요. 정강이를 넉넉히 덮는 팔부 팬츠에 흰 양말과 더비슈 혹은 로퍼 조합, 최근 많은 패션 피플들이 즐겨 신는 코디 조합이죠. 자칫 짧아 보일 수 있다는 단점이 있지만 덩치가 큰 분들은 오히려 장점을 살릴 수 있는 geek chic 코디입니다. 다음은 미니멀한 무드의 체크셔츠 코디인데요. 체크셔츠를 코디할 때 꼭 이너 티셔츠를 매치해서 캐주얼하게 풀어내지 않더라도 단품으로 활용하면 좀 더 미니멀한 무드를 더할 수가 있죠.
대신에 지금처럼 커브드 패턴의 팬츠를 활용하시거나 빈티지 무드에 더비슈를 더해주신다면 핀터레스트 느낌을 더해 얼마든지 이공이오 버전으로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포멀한 무드를 더한 여름 스타일링입니다. 올여름은 확실히 미니멀한 무드를 즐겨 입는 분들이 많이 보이는 만큼 색감 활용은 제한해주면서 액세서리를 더해주는 코디가 많죠. 재작년부터 유행하고 있는 타이 패션을 활용해 반팔 셔츠와 슬랙스, 더비 조합에 심심함을 덜어준 코디인데요. 포멀한 무드와 캐주얼한 무드를 적절히 섞어내서 스타일리시한 무드로 풀어낼 수 있는 코디 조합이죠. 단품 셔츠 스타일링이 단조롭게 느껴지신다면 지금처럼 타이를 액세서리로 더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최근 믹스 매치 스타일링이 계속해서 주목을 받고 있죠. 이번 셔츠는 아웃도어적인 무드를 더해 나일론 소재의 셔츠에 밑단에 스트링 스토퍼 디테일을 넣어 실루엣 조절이 가능한 반팔 셔츠를 매치해주는데, 이러면 상의의 기장감을 보다 짧게 가져갈 수 있어 비율이 조금 더 좋아 보이게 스타일링이 가능하죠. 뻔한 무드를 탈피하고 색다른 취향을 찾고 싶다면 색다른 취향을 찾고 있다면 아웃도어 디테일이 적용된 셔츠도 눈여겨보셔도 좋겠습니다. 다음은 여름철 좀 더 단정한 무드를 더해주는 긴팔 린넨 셔츠 활용 코디인데요. 지금처럼 파스텔 컬러의 셔츠를 코디할 땐 비침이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에 속에 유넥에 반팔티를 맞춰 입은 모습이죠. 이러면 날씨가 더운 날엔 셔츠를 허리에 둘러 스타일링할 수도 있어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나머지는 미니멀한 스타일링으로 검은색 chino 팬츠에 독일군 스웨이드로 컬러톤을 두 가지로 제한해준 모습이죠. 이번 코디는 genderless와 미니멀 감성을 섞은 트렌디한 여름 코디 룩인데요. 은은한 시스루 비침이 있는 에스닉 디테일의 흰색 오픈 카라 셔츠를 매치해주면서 와이드 핏 슬랙스에 아웃도어 샌들을 더해 미니멀과 스타일리시함을 모두 챙긴 코디입니다. 요즘 옷 잘 입는 남성분들 이렇듯 비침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스타일링함으로써 스타일을 더욱 멋스럽게 풀어내고 있죠. 마지막 코디는 색감 맛집 코디. 여름엔 특히나 시원한 색감을 활용하는 것만으로도 룩이 훨씬 산뜻해지는데요. 연청 데님 셔츠에 크림톤의 벌룬 팬츠를 매치해주면서 바지와 신발의 톤은 톤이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매치해서 안정감과 함께 신발까지 다리 길이로 보이게끔 착시 효과를 만들어주죠. 깔끔하면서도 센스 있는 여름 꾸안꾸룩 찾고 있다면 이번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아보시면 좋겠죠? 이렇게 오늘은 총 스물일곱 가지 코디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니트와 셔츠 스타일링 어떤 게 더 괜찮아 보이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